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호세아 이 장은 대조적인 두 사건이 하나의 더 큰 이야기를 만드는데 그 첫 번째 부분입니다. 아내 고멜의 부정으로 인한 결혼 생활은 둘 사이를 갈라놓고 급기야 결혼을 유지할 수 없다는 남편의 거칠고 폭력적인 언사는 독자를 당황스럽게 합니다. 더군다나 그 목소리가 여호와인지 호세아의 목소리인지 구별이 모호합니다. 이 사건은 결국 하나님을 잊고 바알을 따라다닌 시일만큼 그녀 고멜 이스라엘을 벌하시겠다는 신탁으로 끝이 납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호세아 이 장 일 절 너희는 암미이고 루하마다. 이 절부터 오 절 음행을 제거하라. 육 절부터 팔 절 이스라엘의 무지. 구 절부터 십삼 절 하나님을 잊은 죄. 오늘 본문 호세아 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이 장은
호세아 이 장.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를 벌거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그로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임이니라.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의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맞들 시기에 도로 찾으며 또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짐승들에게 먹게 하리라. 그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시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장은 일 장의 이야기체 형식과 달리 시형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전반부 일 절과 십삼 절은 일 장의 호세아와 가정 고멜의 후속편입니다. 이야기 구성은 마치 한편의 이혼 법정 드라마 장면 같습니다. 여기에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비극적인 결혼 생활의 묘사에서 남편 호세아와 여호와의 관점이 교차한다는 점입니다. 즉 말하는 주체가 호세아인지 여호와인지 발언하는 목소리 경계가 모호하고 뒤섞여 있습니다. 둘째는 호세아 또는 여호와가 자기 아내 고멜 또는 이스라엘의 음행을 비난하고 고발하는 것은 물론 매우 폭력적입니다. 고멜, 이스라엘이 애인들 바알을 따라갔기에 혼인관계는 끝내 파국으로 치닫고 남편 호세아와 하나님은 아내와 헤어질 결심을 합니다. 한마디로 결혼과 음행, 은유는 풍요를 추구하는 바알 숭배와 난잡한 이방 문화의 잠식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고발과 위협. 결혼 서약을 거꾸로 읽으며 혼인 계약을 파기하고 음란한 생활을 범한 아내의 배반을 고발합니다. 아내의 외도에도 혼인이 유지되길 원하는 남편은 돌이킬 기회를 줍니다. 그렇지 않으면 벌거벗겨 내쫓겠다고 엄포를 내립니다. 물질적 혜택과 사회적 보호를 빼앗아 아무것도 없이 나왔던 광야 시절처럼 만들겠다는 의미입니다. 비옥했던 땅은 폐허가 되고 주민들은 목말라 죽게 될 것입니다. 심판이 두렵다면 불의함을 고발하고 교회의 타락상을 그대로 드러내야만 합니다. 덮어서는 안 되며 어머니를 고발하는 심정으로 악을 하나님의 법정에 세워야만 합니다. 두 번째는 마가사는 열심. 백성들이 남편을 버리고 바알에게서 만족을 구합니다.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떡과 물과 의복을 애인에게 갖다 바칩니다. 하나님은 그녀가 애인을 찾아가지 못하게 가시로 길을 막고 담을 쌓아 길을 찾지 못하게 하겠다고 하십니다. 외도를 막기 위한 모든 수단을 강구하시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결국 풍요와 번영을 박탈함으로 자신의 곤궁과 비참한 처지를 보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때로 장애물과 환난을 두어 원하는 바를 막으심으로 스스로 돌아보게 하십니다. 욕심을 채우려고 끝까지 버티지 말고 막으실 때 깨닫고 돌이키는 것이 지혜입니다.
세 번째는 보응과 파국. 백성들은 끝까지 땅의 결실을 하나님의 선물이 아닌 바알을 사랑한 대가로 여겼습니다. 주께서는 그들에게 주신 것을 다 도로 찾겠다고 하십니다. 곡식과 포도주와 옷을 지을 양털을 빼앗아 수치를 드러내겠다고 선언하십니다. 그 결과 일상은 무너지고 바알 숭배의 즐거움은 파국을 맞습니다. 결실 없는 축제와 드릴 것 없는 제사에 절기는 우울한 시간일 뿐입니다. 우상숭배에 빠진 백성에게 임할 징계의 심판은 삶의 근간이 뿌리채 뽑히는 가혹한 형벌입니다. 몸과 마음과 영혼을 바친 결과는 비웃음과 버림뿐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늘 함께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샬롬.